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대한애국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선배님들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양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배님, 뒤에 100만이 옵니다. 100만. 지금 여기에 묶이면은 경찰들한테 완전히 속는 겁니다. 저희들이 뚫겠습니다. 선배님 양해해 주십시오. 선배님들이 양해해 주십시오. 뒤에 100만이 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가면은 경찰들은 여기에다가 우리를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조금만 양해해 주십시오. 서로 다툴 필요 없습니다. 서로 다툴 필요 없습니다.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자, 선배님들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어? 아니 뒤에 자, 조금만 비켜주십시오. 길을 못 뚫고 그냥 우리가 묶기가 있잖아요 지금. 자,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자, 앞에 출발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주세요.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뒤에 여러분들, 뒤에 100만 명이 못 오고 있다니까요. 길을 열어주십시오. 길을 열어주세요. 길을. 경찰들한테 우리가 속고 있는 겁니다. 경찰들한테 지금 속고 있는 거예요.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서로 다툴 필요 없습니다. 서로 다툴 필요 없어요. 자, 서로 다툴 필요 없습니다. 아니, 경찰들이 지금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지나가세요. 자, 양해 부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막으면은 경찰들 의도대로 가는 겁니다. 지금 꼼짝을 못하고 있잖아요, 뒤에서. 양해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자, 싸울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길만 열겠습니다. 우리가 길만 열게요. 싸울 필요 없습니다. 우리 이렇게 묶어놓으면요, 경찰들 원하는 대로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사이에는 동참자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오히려 길을 막고 싸움을 유발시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쳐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경찰들은 여기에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 육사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만 열겠습니다.
오늘은 목적지까지 문제없이 애국민들이 행진하는 것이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가장 악질적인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만 열겠습니다. 이래 묶어놓으니까 저희들이 길만 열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이혜빈 동지 오래간만이에요. 조금만 비켜주세요. 길만 열 테니까 조금만 비켜주세요. 지금 100만 명이 뒤에 옵니다. 여러분 좀 이따 보세요. 어떻게 오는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여러분 힘내십시오. 경우 파이팅. 조금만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달라 그러주세요. 조금만 가주십시오. 자, 버스 그대로 가세요. 버스 멈추지 말고 가세요.
뒤에 역사 선생님들도 합류돼서 저 뒤로 붉은 깃발 보이시나요?
경찰들한테 속지 말고 그대로 가세요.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다가 묶어놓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오히려 머리를 쓰다가 태극기 애국민들이 하나가 되어 행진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자, 버스 지금 풍물팀 빨리 빨리 가세요. 풍물팀 빨리 가세요. 애국 국민 여러분, 길만 열겠습니다. 길만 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에 우리 경호팀들, 저 경찰 열으세요.
지금 대한애국당은 종각역 앞쪽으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차, 우리 방송차 가야 되니까 우리 방송차 갈 수 있도록 경찰 열으세요. 저쪽에 경찰 방송차 막고 있지 말라고!
한국은행 사거리를 지나서 종각역 쪽으로 행진을 합니다.
그러면 집회방해로 다 고발하겠다고 찍으라. 경찰차, 저 비키세요, 얼른. 저 방송차만 지나갈 수 있도록 비키라고. 수도 빨리 비키세요. 방송차 지나갈 수 있도록 비키라고요. 자, 비키세요, 얼른.
뒤편에 방송차가 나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방송차만, 수도 방송차만 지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비켜주세요.
애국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뚫겠습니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 뒤쪽으로도 경찰차가 굉장히 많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더 이상 못 살겠다! 문재인 가로치우자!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이제는 더 이상 안보쇼에 속으면 안 됩니다. 북한은 절대로 핵폐기하지 않습니다. 북한 안보쇼 문재인을 끌어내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자! 선배님들 죄송합니다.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가주십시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지금 경찰한테 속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선배님들 조금만 안으로 더 가주십시오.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놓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여기 속으시면 안 됩니다. 뒤에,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여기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조금만 안으로 더 가주십시오.
현재 외신 기자도 올라와 있습니다.
조금만 안으로 부탁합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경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비켜주십시오. 이 차 부탁합니다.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라고 주세요. 이 차량 조금만 오른쪽으로. 고맙습니다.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경찰의 술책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조금만 안으로 더 가주십시오. ROTC 선배님들 조금만 안으로 더 가주십시오. 경찰은 우리를 여기 묶어놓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부탁합니다. 조금만 부탁합니다. 뒤에 선배님, 경찰한테 속고 있는 거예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경찰한테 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이 오는데 왜 여기서 머뭇거립니까? 비키세요. 자, 양해 구할 테니까 비키세요. 우리를 여기에 묶어놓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조용하세요. 여기에 묶어두겠다는 거 아니에요.
잉글랜드. 아, 아, 코리아.
조용하세요.
Oh, okay.
Yeah.
Two cameras.
아, yeah.
I like your rig.
Live, live.
Ah, yeah.
Yeah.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이렇게 길 뚫지 않으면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게 경찰의 술책이에요. 좀 이따 보십시오. 문재인 정권이 일하고 있습니다. 광화문도 막고 우리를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뚫리지 않습니까?
잉글랜드 스카이 뉴스라고 하십니다.
지금 뒤에서 우리가 40분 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뚫어야 됩니다. 이거 뚫지 않으면은 경찰 술책에 넘어갑니다.
뒤에 보시면 정말 장관입니다. 우리 태극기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태극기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더 이상 참으시면 안 됩니다. 이 무능한 문재인을 끌어내자! 선배님들 부탁합니다. 지금 길 열지 않으면 우리는 경찰의 술책에 속는 겁니다. 길을 열고 빨리 진행을 해야 됩니다. 지금 40분 동안 뒤에서 기다리는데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뒤에 보십시오. 엄청난 인원이 옵니다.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조금만 길을 열겠습니다. 조금만 길을 열겠습니다. 예, 조금만 길을 열겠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셔도 됩니다. 조금만 길 열겠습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선배님들, 길을 조금만 열어주십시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에다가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길 열어주십시오. 조금만 길 열어주십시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하면은 왜 끝나도 못 들어갑니다. 조금만 부탁합니다. 조금만 열어주십시오. 여러분, 조금만 열어주십시오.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놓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 광화문 장악하고 100만 명의 이 부정의 인구들을 분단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비켜주십시오. 길을 열겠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길을 조금만 비켜주십시오.
애국문화협회도 있으시네요.
이제 길이 뚫리고 있습니다. 부탁합니다. 조금만 부탁합니다. 지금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조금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생각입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뒤에 여러분 100만 명이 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둘 생각입니다. 길을 열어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뒤에 여러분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뒤에 오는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국민들의 함성이고 이것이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더 이상 문재인한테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문재인 같은 새빨간 인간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을 몰아내자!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이것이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좌파 독재 정권, 한 줌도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못 살겠다! 가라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출발하세요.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선배님들, 우리를 여기 묶어놓겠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길을 열겠습니다. 우측으로 조금만 붙어주십시오. 우리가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붙어주십시오. 여러분, 부탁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육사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길을 열어주십시오. 조금만 길을 열어주십시오.
육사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뒤에 100만 명을 여기다가 묶어버리려는 게 경찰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뒤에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조금만. 자, 우리가 길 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경찰들한테 속는 겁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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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들이 우리를 여기 묶어놓겠다는 겁니다. 육사 선배님들 부탁합니다. 육사 선배님들 부탁합니다. 경찰은 이렇게 천천히 우리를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을 열겠습니다. 차량 좀 부탁합니다. 차량 조금 우측으로 조금만 비켜주세요. 자, 길 좀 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길을 조금만 열겠습니다.
조원진 화이팅! 조원진 화이팅!
길을 조금만 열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조원진 화이팅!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태극기하고 지나갈 수 있도록 좀 비켜주십시오.
아, 조원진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백성 꺼져라. 자, 우리 대한애국당에도 환호를 한번 보내줍시다. 대한애국당 화이팅! 화이팅!
애국 국민 여러분, 육사선배 여러분, 육사선배님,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우리를 경찰들이 여기다 묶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만 길 열어주십시오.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지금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겠다는 겁니다. 길을 여셔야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길을 열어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경찰들은 이 진행을 이렇게 천천히 해서 끝을 내려고 합니다. 우리가 광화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선배님 부탁합니다. 공군 학사장교 선배님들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영우TV 대표님 길을 열어주십시오.
현재 청계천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우리 합산남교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이 옵니다. 경찰들은 우리를 여기 묶어둘라 합니다. 여러분, 길을 여셔야 됩니다. 길을 열어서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선배님들 부탁합니다. 선배님들, 뒤에 100만 명이 오는데 경찰은 우리를 이렇게 막으려고 그럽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선배님들 양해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지금 경찰은 이렇게 우리를 여기에 묶어놓으려고 그럽니다. 뒤에 100만 명을 묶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천천히 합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우리 해병전우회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애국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길을 열겠습니다. 뒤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이 모여옵니다. 뒤에 보십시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가 투명하게 공개돼서 피해자 유공자의 사회적 지위와 대우를 받게 하고
못 살겠다! 갈아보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태극기를 들고 투쟁해야 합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태극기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투명하게 공개
애국 국민 여러분, 뒤에 100만 명의 애국 국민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민심입니다. 아무리 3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종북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국민을 속여도 이것이 민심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현재 보신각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들도 힘을 내십시오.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들도 힘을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상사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조금만 우측으로 가주실랍니까?
자, 말 같은 우리 우파의 자산들입니다.
저희들이 여기서 좌회전하겠습니다.
길을 좀 터주세요.
조금만, 길 조금만 열어주십시오. 길 조금만 열어주십시오. 뒤에는 100만 명이 옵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일어나셔야 됩니다. 이제는 깨어나셔야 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좌파 독재 정권 더 이상 놔두면 안 됩니다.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우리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